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예배 자리에 나와 찬양과 기도와 말씀을 들으며 예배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한 주간 우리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아멘.
예배를 준비하는 것보다 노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목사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했습니다. 큐티를 하며 결단한 것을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아멘.
예배를 순종, 예배를 준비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목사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큐티를 하며 결단한 것을 매일매일 실천하겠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칠월 이십일일 전도축제가 있습니다. 전도축제 때 많은 친구들을 전도할 수 있도록 먼저 우리가 좋은 친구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방법과 지혜를 부어주셔서 모든 친구들이 한, 한 명씩이라도 꼭 전도하게 해주세요. 팔월에 이박 삼일로 여주세포교회에서 새사람 캠프를 진행합니다. 준비하는 과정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목사님과 선생님들이 힘들지 않도록 해주시고 우리도 함께 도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사역이 되게 해주세요.
아멘.
교회 이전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새로운 교회가 더 많은 친구들과 성도들이 모여 예배할 수 있는 넓은 곳으로 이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아멘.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께서 서-, 말씀을 준비하시고 선포하실 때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영육의 건강도 지켜주세요.
아멘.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모님께서 유치 친구들을 돌보실 때 동생들이 사모님의 말씀에 바로 순종하게 해주세요.
아멘.
말씀의 은혜도 충만하게 해주시고 영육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아멘.
이 시간 말씀 들을 때 우리가 말씀에만 집중하고 그 말씀을 기억해서 한 주간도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아멘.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